아, 오늘 또 선생님이 돼야 되고. 에이. 그러고 보니 이제 1분만 더 있으면 학생 온다는데. 오늘 민정이 빼고 다 온다 했는데. 10초 남았네. 10초, 9초, 8초, 7초, 6초, 5초, 4초, 3초, 2초. 민승이 왔네. 1초 남기고. 자, 여기 와서 앉아.
네.
여기 와서 앉아. 자, 오늘은 미술 시간이다. 자, 오늘은 그림을 그려볼 거예요. 자, 여기 그림 한 개씩 가져가세요. 그림 한 개. 잠깐만. 이거 빼다, 이거 분필도 한 개 가져가세요.
이걸로 해주세요.
아, 네, 그림입니다. 자, 10초 안에 그리세요. 10초, 9초, 8초, 7초, 6초, 5초, 4초. 다 그렸어요? 자, 여기 위에다 설치해봐요. 우리 민생 잘 그렸는데. 자, 이번에는 체육 시간입니다. 저기로 나가세요. 나가서 운동장에서 준비하고 있으세요.
네.
아, 여기 아니었다. 저기였다. 자, 여기서 운동하세요.
네.
빨리요. 오세요. 자, 여기서 오늘은 그냥 놀세요. 배고프면 소시지, 오늘은 소시지밖에 없어요. 소시지 5개씩만 사요.
네.
5개. 됐다. 소시지 팔아요. 네, 안녕하세요. 네.
사람.
자, 들어오세요. 아니, 잠깐만. 소시지 5개 사실 건가요?
소시지요?
네.
네.
네, 여기다가 다이아, 아니, 에메랄드 5개만 넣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우유 한 개 더.
우유도요? 우유 한 개는 그냥 공짜, 오늘만은 공짜입니다. 자, 가져가셨네요. 자,
네.
가자, 집에 교복 가서 자자. 일로와. 아이고, 뭔데. 내일은 교복 딴 거로 바꿔 입으세요. 알겠나요?
네.
이거 아닌데? 이렇게 하는 거지? 아, 맞다. 민성이랑 같이 자지. 내가 민성아. 이 방 안에 없다.
여기 고기 화장실.
화장실이야. 선생님한테 어떻게 오늘
우리 같이 자요.
오늘은 같이 자기로 하는 날이었잖아. 까먹었어?
네. 갈게요.
2층으로 올라와.
네.
자는 곳 어디지?
찾았다.
침대. 어.
엄마. 오, 독사체.
어.
자네.
응. 어디야, 거기?
일로 와봐.
올라와봐.
여기요.
어.
이쪽이요. 이쪽이요. 응.
어, 네.
이거 너무 멋있지.
어. 어, 네. 그렇게 내일이 되었다. 자, 교과서 한 개 가져가.
네. 큰
됐다. 야, 학교 가자. 10분 남았으니까 세수하고.
소시지는
와.
네.
아이고, 모르고.
이거
자, 남은, 맞다. 교복 갈아입는 거 알지?
네.
갈아입고 와.
갈아입.
아니야. 여기 어디지? 자, 학교, 교복 갈아입고 학교로 와.
또 올게. 네. 냉장고에 고기는 소세지는 두고.
오늘 학생들 안 오네. 학생 많네.
응, 학생 왔나? 학생! 학생!
네?
학생 몇 학년이야? 1학년이야, 2학년이야?
1학년이요.
1학년?
네.
1학년은 보자. 잠깐만. 1학년 여중 이건 아니야. 그 3학년, 2학년. 일로 와. 여기 신발, 바지, 가무.
머리. 네.
자, 이거 다 합해서 다이아 여기 안에다가 3개 넣어. 다이아 3개 넣어. 넣었어? 어, 자, 여기. 얼른 가자고. 여기 안에서 옷 입고 나와. 아니,
네.
저기 안에서 입고 유리야. 빨리 빨리 들어가서 좀 이따가 한번 보고 아저씨 잠깐 비울게.
오, 학교를 가. 멋지네요. 이만 전 학교에 갈게요.
응. 아, 오늘도 좀 늦게 오군 애들이. 아, 10초 남았네. 10, 9, 8, 7, 6, 5, 4,
왜요?
3, 2, 1, 0, 땡, 땡 하고 왔으니까. 네, 맨손 들어. 맨손 들어. 됐어. 자, 들어가, 앉아.
저 벤치.
응. 그쪽에. 자, 앉아. 오늘은 수학책을 꺼내세요. 자, 오늘 1 더하기 1을 알아볼까요? 1 더하기 1은 김민상. 그렇지. 자, 오늘은,
3,
아, 아니야. 이번엔 2 더하기 1은 뭔가.
3,
자, 띵동댕동, 둥둥둥둥. 다음 여기 잠깐 올라와 보도록. 간다.
응.
아니야. 여기 가. 빨리 반에 들어가 있어봐. 빨리 반에 들어가 있어. 반에 가 있으라니까. 마이크 다들 들리나요? 자, 지금 바로 곧장 운동장으로 가서 서 있으세요, 모두. 빨리빨리 가서 서세요. 어디 있어? 없네. 그럼 오늘 아무도 없는 걸로 자, 모두. 반지 쓰라 했지?
이요.
야, 선생님이랑 웃었냐?
네.
똑바로 여기서.
여기요.
모두 다 서. 앉아. 일어서. 앉아. 일어서. 일어서. 니 뭔 잘못했어?
응? 죽인다.
야, 학생. 알았어, 미안하다. 자, 이번엔, 청취니까 하고 싶은 거 해. 알겠냐?
네.
선생님은 점점 목이 아파서 물 좀 마신다.
네.
어, 어, 이제 왔다. 왜 왔어? 뭐 먹으러 왔어?
네.
그래, 뭐. 여긴 사탕 종류야, 사탕 종류.
과자.
과자?
아니요.
그래. 어떤 거?
전 이거 다 가지고.
뭐?
다 가지고.
어떤 거?
이거요.
그거 뭔데?
사탕이요.
아, 그거?
네.
다야, 그거 다야 15개야.
15개?
응.
몇 개?
아니, 7개?
네.
그럼 특별히 5개만 해준다. 5개.
네. 세 개 이쪽 안에 둘게요.
응.
하나, 둘, 셋, 셋, 넷, 다섯.
그래, 고맙다.
네.
자, 집에 갔다 와.
네.
아직 아침인데. 아.
엄마가 빨리 오라. 엄마, 엄마. 네, 빨리 와. 오늘 엄마랑 만들, 뭐 진짜요? 만들기 한번 해봐요. 자, 이쪽에 고기 두 개 꺼내요. 고기 두 개 꺼내고.
다음날 아침. 띵동.
여기요, 지금 밥 먹고.
띵동.
누구세요?
띵동.
누구세요?
나와보세요. 저 아침 신문 왔습니다.
아,
아침 신문이요.
네. 누구세요?
왜 그래, 학생? 나 선생님이야. 왜? 돈 벌었네.
아니에요.
열심히 살아.
네.
오늘도 방송실에 들어가야 돼. 방송실.
이쪽 안에 수학.
아, 마이크 테스트 다들 들리시나요?
네.
자, 빨리 다들 학교로 오세요. 오늘은 이제 방학식입니다.
아, 잠깐만요.
띡띡. 하,
오늘 쉬는 날 아니에요?
아니야. 방학식이야. 자, 모두들 오늘은 공부 안 한다.
네.
자, 모두들 강당으로, 아니, 체육하는 곳으로 모여라. 범위,
안녕히 계세요.
아니야.
안녕히 계세요.
아니, 방학식 해야 된다고 나와.
네?
아니, 그래, 그쪽에 서 있어. 자, 오늘은 방학식이다. 알겠나? 나와. 오늘은 누가 사탕 먹으래? 사탕 내놔.
왜요?
알았어. 자, 오늘은 방학식이야.
네.
한 달 동안 방학이니까 모두 잘 쉬고, 방학 숙제도 가끔씩 하고, 알겠나?
네. 네. 네.
자, 그럼 안녕히 계세요.